힐링 관광 남도로 gogo 시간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. 겉으로 봤을 때는 잘 알 수 없지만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이 건물 자체의 아름다움과 특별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문화전당을 산책해 보시죠. 전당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아시아 문화광장입니다. 한쪽 벽면에는 미디어 파사드가 설치돼 있고 시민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쉼터도 마련돼 있습니다. 주변 건물들과 조화를 이루고 전당 각 건물을 연결하는 공간입니다.
우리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문화시설로 국내에서 가장 큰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도청하고 분수대 이런 역사적인 기념물들을 압도하지 않도록 대부분의 시설들이 지하화되어 있습니다.
빛의 숲으로 불리는 아시아 문화전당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은 다양하게 조성된 정원들입니다. 전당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하늘정원과 다양한 꽃들이 피어있는 옥상정원 등에 모두 5만 그루가 넘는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.
뭐 광주권에서 보셔도 국내에서 보시더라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초종들은 보시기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예.
네, 이곳은 아시아 문화전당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어린이 문화원입니다. 아시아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일명 미니 전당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이곳에는 어떤 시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이 찾아주셨는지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오면은 뭐가 제일 재밌어요?
뭐 체험하는 것도 재밌고 저기 가보면 워크숍도 있어서 네, 막 학습지도 하고 뭐 초도 만들고 그러는데 거기에서 막 체험 막 해요.
워크숍? 어린이 문화원은 아이들이 뛰어놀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과 조용히 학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. 열심히 뛰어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시아의 문화와 예술, 과학의 원리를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.
처음 방문했는데 다양한 아이를 위한 즐길거리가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자주 데리고 올 것 같아요.
전시 공간인 문화창조원에서는 최근 열린 광주 비엔날레 작품은 물론 다양한 아시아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평소 볼 수 없었던 아시아 작가들의 작품을 보기 위해 멀리서 찾아온 관람객들도 많습니다.
평소에 많이 못 보는 뭐 대만 작가들 작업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다른 좀 아시아 문화권 작가들 작업을 좀 볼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구도청의 모습을 복원 중인 민주평화교류원과 가변형 공연장을 갖춘 예술극장도 전당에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시설입니다. 코로나가 끝나고 다시 무대에 조명이 켜질 날을 조용히 준비 중입니다. 전당의 밤도 볼거리입니다. 전당 건물 곳곳에서 하늘로 빛을 쏘아 올리면서 색다른 아름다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.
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광주 도심 속에서 지친 일상을 위로하고 또 다양한 아시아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곳에 오시면 근처에 있는 동명동이나 충장로 등에서 광주의 젊은 맛과 멋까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관광 남도로 고고였습니다.